안녕 여러분, 부산 셀럽을 꿈꾸는 부기입니다. 인싸가 되기 위해 챌린지 하나 준비했어요. 바로바로 실패를 딛고 재도전을 응원하는 릴레이 응원날개챌린지. 참여 방법 스텝 1 빠밤. 실패하고 고생한 우리를 위해 토닥토닥하면서 응원 메시지 전달. 힘내요 여러분. 스텝 2 빠밤. 응원 날개 포즈와 함께 간단한 인사. 스텝 3 빠밤. 마지막으로 셀럽 인싸라면 친한 사람 한 명쯤은 있잖아요. 다음 릴레이 대상 한 명을 지목. 부기는 가수 양준일님을 지목하겠어요. 준일님! 어떻게 업로드하는지 자세한 설명은 게시글을 참고해주세요. 그럼 안녕!